뭔가 탕진하다시피 해서 이혼을 하시거나 이런 유형들이 좀 계셨어. 그게 가장 많은 게 임자생분들. 잔소리, 계속 지적. 근데 이 임자생분들이 지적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네.
2025년이 시작됐습니다.
네.
그래서 이번에 50대 운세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72년생 쥐띠분들의 2025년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.
네. 예.
좀 어떻게 흘러갈까요?
일단은 마음고생 많이 하셨다 이렇게 얘기해드리고 싶고, 또 삼재 겪느라 참 고생하셨다. 이제 툴툴 털고 뭔가 일어나듯이 이제 조금 더 생기를 찾고 건강도 찾고, 이 임자생분들이 아프고 수술하신 분들이 좀 많이 있으셨어. 나는 그런 분들이 조금 많이 오셔서 점을 보셨는데, 이분들은 굉장히 마음고생이 굉장히 많아. 그리고 성격이 조금 예민하셔. 까칠한 건 아닌데 예민하셔. 그리고 마음은 따뜻한데 겉은 좀 약간 쌀쌀맞게 느껴져. 상대방이 느껴질 때는. 근데 마음은 굉장히 인정도 많고 따뜻한데 겉은 쌀쌀맞다 보니까 항상 좀 구설이 많아.
네.
이 특히 임자생분들은 구설이 많고 사람의 큰 덕이 없어.
음,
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남자의 덕이 조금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어. 남자 복이 좀 별로 약해. 그러니까 임자생분들 중에 이혼하신 분들이 물론 가정을 이뤄서 잘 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혼해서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
음,
진짜 주변을 봐도 그렇고 저한테 이제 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, 그 한 분 같은 경우는 일찍이 이혼하셔서 아이 둘을 키우고 계시는데 이제 재혼도 안 하시고 그 대신 사랑은 하고 계시지만 열심히 이제 일을 하면서 아이 둘을 이제 키우신 거야.
음,
그러니까 너무 힘들잖아요, 여자 혼자. 그러니까 사랑을 하고 있는 약간의 도움도 받으시면서, 뭐 그렇다고 큰 돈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도움을 받으시면서 옆에 있어준다는 자체가 뭐 어디냐고, 든든한 거죠.
음,
이혼했다고 뭐 혼자 사라는 법은 없잖아.
음,
근데 그렇게 계시는 분들도 많아.
음,
근데 그분은 오히려 시간이 지나서 내가 이혼을 했지만 자녀가 어느 정도 다 크고 지금 안정된 시기로 이제는 맞이해서 오히려 지금이 편안하다고 하셔. 이제는 편안하고 단 2025년도에는 조금 건강할까, 이것 때문에 이제 오신 거였는데 조금 항상 이렇게 약간 아픈 간세가 좀 있으셔서 내년에는 건강할까 이게 궁금해서 오신 건데, 어떤 그런 분, 가정적인 부분에서 이게 배우자들이 하고 많이 성격적으로 안 맞거나 아니면 배우자가 바람이 나거나 생활력의 어떤 부분에서 뭔가 탕진하다시피 해서 이혼을 하시거나 이런 유형들이 좀 계셨어.
네. 음, 음,
그게 가장 많은 게 임자생분들. 이분들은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마음고생 많았다 이렇게 앞으로 을사년에는 그래도 좀 힘내라 이렇게 얘기해드리고 싶고, 생활력 강한 만큼 그래도 잘 살아오셨다. 그런 남자처럼 살아오신 거야 인생을. 근데 2025년도에는 그래도 내가 하는 일, 이게 임자생분들 중에 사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. 여성분들이 사업하시는 분들, 자영업 하시는 분들, 이분들 너무 크게 큰 욕심 말고 중간 욕심 정도만 내고 을사년을 가보자. 그래도 나한테는 모여져.
음,
모여지는 해운년이 금전을 내가 쟁취할 수 있는 해운년이니까 너무 이렇게 마음을 조급하게만 아니 먹으시면 될 것 같고, 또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 임자생분들 머리는 굉장히 똑똑하고 여복이 많은 분들이 많아요.
음,
오히려 반대로 여성분들은 남자복이 별로 없는데 이 임자생분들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복이 많아. 뭔가 보필해줘야 되고 되든 내가 어떤 여자를 만나도 보필해줘야 돼. 하지만 이런 게 좀 있어. 잔소리, 계속 지적. 근데 이 임자생분들이 지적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.
음.
<laughs> 우리가 왜 좋은 말도 여러 번 하면 잔소리를 들리듯이 이 임자생분들은 지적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배우자가 지적을 많이 하다 보니 약간 마음 따로 몸 따로. 가정에는 그래도 지키려고 하셔. 책임감은 굉장히 강하거든. 이 남성분들이 책임감은 강해서 가정을 잘 지키시려고는 하지만 뭔가 마음은 다른 곳을 향해 있는 좀 이런 게 좀 많이 있죠.
음.
그래서 바람 피는 어떤 부분에서 이 임자생분들 남성분들은 좀 주의하셔야 돼. 하지만 사업적인 부분이거나 하고자 하는 일, 직업에 대한 부분은 탄탄하게 오르실 수 있는 해운년이야. 그러니까 이분들은 오히려 자존감이나 이런 부분, 내가 이게 어떤 권위적으로 어깨를 필 수 있는, 과시할 수 있는 이런 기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을사년에는 내가 조금 더 과시가 될 수 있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남성분들은 그것만 주의하면 괜찮고, 여성분들은 내가 신경계하고 건강을 주의한 다음에 신경계를 좀 주의하고 가정적인 어떤 부분, 인간적인 입설구설 요것만 주의하신다면 금전적인 거는 2025년도가 남성분들도 그렇고 여성분들도 그렇고 내가 갑진년이 너무 힘들었단 말이지. 그러니까 을사년에는 탄탄하게 그래도 안정되게 한 계단 한 계단 다시 오름세가 올라서 금전도 하나하나 두 개, 세 개 이렇게 더 쌓여져 가는 형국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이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확실히 삼재가 이제 끝났잖아요.
그렇죠.
25년도에는. 그래서 조금 더 잘 풀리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.
잘 풀리는 경향이지.
음,
이분들은 어떤 금전적인 거라 그럴까? 금전적인 어떤 부분에서만 가정적인 어떤 배우자에 대한 부분으로 근심이랄까 걱정이랄까 이런 것만 아니면 뭔가 웃음 짓고 살아갈 수 있는 부분이 많아. 한편으로는 좀 지혜로운 분들도 많고 하나가 연결고리가 돼서 그게 두 개가 세 개가 되는 그 근심이 돼버리는 유형들이기 때문에 이 임자생분들은 돈이 잘 쓰는 사람들도 아니야.
네. 음.
성실하기 때문에 알뜰살뜰 하시는 분들이 많아. 왜냐면 마음고생을 하고 살아온 여성분들이 특히 더 많기 때문에. 그런데 갑자기 한 번에 뭐 누구를 빌려준다든지 한 번에 내가 생각지도 못한 것에 뭔가 투자를 한다든지 갑자기 생각지도 못하게 뭐 자영업을 벌린다든지 뭐 뭔가 이러면서 한 번에 우르르 여태까지 고생해서 알뜰살뜰 안 먹고 진짜 안 입고 알뜰살뜰 해놓는 돈을 한 번에 내몰아 가는 형국인 거지. 그래서 이 임자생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그런 거 뭔가 시작하시려고 할 때는 꼭 가까운 데 가서서 상담을 한번 해보셨으면 해요.
음.
그러면 뭔가 한 번에 나가는 거는 막아갈 수가 있어. 아깝잖아. 그동안에 열심히 해서 모아놨는데.
그쵸.
네. 어쨌든 2025년도에 이 임자생분들 운기가 괜찮아요. 대박난다라고 볼 수 있을 만큼 괜찮으니까 내가 삼재도 완연하게 끝나가고 귀인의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어떤 운기도 많이 들어섰으니까 이분들 화이팅 하셔서 뭔가 계획과 목표 한번 잘 세워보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